오늘 우리 사무엘하 13장 1절에서 14절의 말씀, 가문의 치욕으로 이어진 잘못된 욕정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다윗이 범죄 이후에 이제 다윗 집안의 범죄가 이어진다. <clears throat> 하나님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의 장남 암논이 이복누이 다말에게 잘못된 욕정을 품고 사랑하게 됩니다. 다말을 범한 이후에 아름다운 다말을 취하고 싶은 권력과 성욕과 모든 욕심이 그에게 엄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다말에 대한 욕정으로 전전긍긍하던 암논 앞에 교활한 요나답이 등장해서 이 요나답이 거짓말로 잘 꿰서 아버지를 속이고 형제들을 속이고 다말을 불러오게 하는 그러한 계략을 꾸미게 되죠. 다윗은 의심하지 않고 또 암논에게 가서 또 병문안을 하고 또 다말을 요청하니까 또 다윗은 당연히 다말을 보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이 모든 것이 다 악한 계략대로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암논의 욕정에 눈이 멀어 다말을 범한 일은 이 다윗 가문의 아주 무서운 심판의 시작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전에도 창세기를 공부할 때 야곱이 세겜 땅에 가서, 원래 세겜에 가면 안 되는데 그곳에 가서 어려움을 겪게 됐을 때 그 자녀들이 복수하게 되고 죽이게 되고, 다말의 사건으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을 오늘 다윗의 가정에 이 다말이 또한 새로운 또 하나님의 심판의 시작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다말에게 욕정을 품는 이 암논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보기로 원합니다. 1절부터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여동생이 하나 있었는데 그 이름은 다마르. 그런데 다윗의 아들 암논이 다말을 사랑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암논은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짝사랑했습니다. 이러한 마음은 정상적인 것이 아니죠. 왜? 그들은 이복 남매 관계였기 때문에. 그 남매 관계끼리 짝사랑하는. 근데 이것을 우리가 순수한 마음이냐? 아니라는 거예요. 정욕에 불탔다는 거예요. 나중에 암논이 다말을 억지로 범하고 그녀를 나중에 미워해요. 그러면 그것은 순수한 사랑이라고 할 수가 없대요. 정욕적인 사랑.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축복하는 길이 아니라 자기의 감정을 따라, 자기의 탐욕을 따라, 욕심을 따라 범하려고 했던 정욕이었다는 거예요. 악한 행동이었다는 거예요. 암논이 다말로 인해 바로 너무 힘들어했다는 거예요. 암논이 다말을 사랑, 이 순수한 사랑이 아니라 정욕적인 자기의 탐욕적인 사랑이었다는 것이죠. 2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암논은 여동생 다말 때문에 답답해하다가 병이 나고 말았습니다. 다말이 처녀였습니다. 어떻게 해볼 수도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비정상적인 욕망으로 이제 그가 요나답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요나답이 악한 일을 끔찍한 방법으로 이루도록 옆에서 도와줍니다. 악을 부추기는 사람입니다. 악한 자에게 악을 부추기는 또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그 주변의 친구가 누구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3절 봅니다. 시작. 암논에게는 요나답이라는 친구가 있었는데 그는 매우 다윗의 형인 시므아의 아들로서 매우 교활하다. 이 교활하다는 게 좋은 의미, 안 좋은 의미예요? 나쁜 의미. 악하다. 남을 속이는 자. 우리가 이전에도 요압이 아브넬을 죽일 때 뭐라 그랬죠? 나랑 조용한 곳에 가서 얘기 좀 하자. 그래. 조용한 곳에 가서 얘기 좀 하자. 그러고 어떻게 해요? 칼을 숨겼다가 칼을 찔러 죽였다. 그랬어. 악한 거죠. 정식으로 싸우자고 하는 것도 아니고 또 원수를 갚는 것도 아니고 이거는 무슨 속이는 자죠. 교활한 자다. 악한 자다라는 거예요. 남을 속이는 자라는 거예요. 거짓을 말하는 자라. 요나답의 계략을 통해서 그의 모든 것이 옆에서 부추겨지는 것이죠. 그래서 암논은 악한 계획을 실행에 옮기고 사람들을 다 밖으로 보내고 사람들이 알지 못하게 모든 것을 숨겨서 일을 진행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4절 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암논에게 물었습니다. 왕의 아들인 네가 왜 그렇게 날마다 더 수척해지느냐? 나한테 말해보지 않겠느냐? 암논이 그에게 말했습니다. 내 동생 압살롬의 여동생 다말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니까 우리가 나중에 이제 압살롬 나오면 알지만 압살롬이 외모가 잘생겼다 그랬죠? 그리고 막 머리 숱이 많고 이제 키가 뛰어 아주 그냥 압살롬이 그 바로 남자 중에서 잘생기고 멋있고 아주 인기가 많은 남자였어요. 근데 그 압살롬의 또 누구예요? 여동생. 그러니까 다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집안이 좀 외모가 뛰어난 집안인가 봐요. 그래서 이 보기만 해도 그냥 사랑한 게 아니라 그냥 유혹을 받는 거예요.
탐욕이 생기는. 그래서 암논이 그에게 다말을 사랑한다 고백을 했어요. 친구에게 말했습니다. 5절 봅니다. 시작. 요나답이 말했습니다. 침대로 가서 아픈 척하고 있어라. 네 아버지가 너를 보러 오시면 이렇게 말하여라. 제 여동생 다말을 보내서 저에게 먹을 것을 주고 제가 보는 앞에서 먹을 것을 마련해 그 손으로 먹여주게 해 주십시오 라고 말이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누구를 등장시켜요? 아버지를 등장시켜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이제 이 중간에 연결고리가 누가 돼 있는 거예요? 아버지 다윗이 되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이거를 분별할 수 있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죠. 물론 뭐 다윗이 없어도 뭐 다른 통로로 또 다말을 불러낼 수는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요나답의 계략에, 이 거짓말에 아버지가 어떻게 된 거예요? 속아 넘어간 거예요. 안타깝다라는 것이죠. 악한 계획을 아무도 알 수 없었다는, 아버지를 속이는 자. 암논은 요나단의 악한 제안대로 다말을 유인하는 거예요. 유인하는데 아버지 다윗을 속이는 거예요. 다말이 과자를 만들어서 병문안을 찾아옵니다. 아버지가 보냈으니까 가야죠. 그런데 속임수를 갖고 있다. 암논은 자신의 욕정을 채우기 위해 아버지를 속이고 여동생을 속이고 거짓으로 자신의 모든 것을 아프지도 않은데 아프다고 거짓말로 나왔다. 여러분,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무엇입니까? 악한 마귀의 특징은 속이는 자다. 속이는 자. 거짓으로 유혹하고 여러분을 이용해 먹는. 여러분, 마귀 역사는 뭐냐면요, 이용해 먹고 버리는 거예요. 지옥 가게 만드는 거예요. 오늘 이 다말의 사건을 보면서 참으로 이 악한 자는 또 그 친구도 어때요? 요나답이 더 악한 자예요. 우리 같이 6절 보겠습니다. 시작. 그래서 암논은 자리에 누워 아픈 척 했습니다. 왕이 그를 보러 오자 암논이 말했습니다. 제 여동생 다말이 와서 제가 보는 앞에서 맛있는 빵을 만들어 그 손으로 제게 먹여주게 해 주십시오. 아픈 척했어요. 거짓말로. 그 왕이 다윗이 왔죠. 암논이 부탁하는 거예요. 여동생이 와서 보는 앞에서 맛있는 빵을 만들어 먹여주게 해 주십시오. 아니, 아픈 사람이 무슨 다말까지 불러가지고 빵을 만들어서 그것도 먹여달라고.
여기서 재밌는 건 무엇입니까? 다윗이 의심하지 않고 암논에게 다말을 넘기는 어리석음을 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영적으로 지금 밝은 상태예요, 어두운 상태예요? 어두운 상태. 이것을 분별하죠. 왜 지금 아픈 것과 다말이 빵 만들어서 먹여주는 거랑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오히려 다말이 아니라 옆에서 또 돕는 의사나 옆에 돕는 사람들을 보내야죠. 의료진을 보내야죠. 다말은 아무것도 모르고 아버지의 명을 따르고 그에게 끌려가는 것이죠. 그리고 암논이 다말을 거짓말로 유혹하고 성폭행하려고 하고, 이것은 율법으로 금지된 것을 바로 공동체 안에 살아갈 수 없는 죄로 전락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말이 아버지를 통해서 결혼을 허락받으려고 하는 것은 이것은 어떤 임기응변과 같다 하는 거예요. 이걸 위기를 모면하려고 7절 계속 봅니다. 시작. 다윗은 집에 사람을 보내 다말에게 말을 전했습니다. 네 오빠 암논의 집으로 가서 그에게 먹을 것을 마련해 주어라. 그러니까 결국은 다말은 누가 시켜서 간 거예요? 다윗이 시켜서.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 것이냐. 아버지를 속이는 자. 아버지는 아무것도 모르고 다말을 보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다말이 찾아갔습니다. 8절 보겠습니다. 시작. 그리하여 다말이 자기 오빠 암논의 집으로 가보니 암논이 누워 있었습니다. 다말은 밀가루를 반죽해 그가 보는 앞에서 빵을 만들어 구웠습니다. 아니, 빵 만들려고 <laughs> 누워있는 게 무슨 아픈 사람이 무슨 빵을 먹습니까? 9절 시작. 그리고는 빵 냄비를 가져다가 그 앞에 차려주었습니다. 그러나 암논은 먹으려 하지 않고 사람들을 모두 내보냈습니다. 사람들이 모두 물러가자 10절 암논이 다말에게 물었습니다. 여기 내 침실로 먹을 것을 가져와서 네 손으로 먹여다오. 그러자 다말은 자기가 만든 빵을 들고 침실에 있는 자기 오빠 암논에게 가져왔어요. 지금요 모든 게 뭐 다윗이든 다말이든 주변 사람들이 의심을 해야 하네요. 의심하죠. 전혀 이상하게 생각하죠. 그냥 시키는 대로 그대로 끌려가는 거예요. 11절 보겠습니다. 시작. 다말이 먹이려고 다가가자 암논은 그를 붙잡고 말했습니다. 동생아, 나와 함께 눕자. 아주 황당한 노릇이죠. 빵을 만들어 오라고 하고 아버지를 속이고 여러 가지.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벌리더니 이제는 동생을 끌고 가는 거예요. 강하게 힘으로 굴복시키는. 12절 보겠습니다. 시작. 다말이 암논에게 말했습니다. 오라버니, 이러지 마세요. 이스라엘에서 이런 일을 하면 안 됩니다. 제발 이런 악한 짓은 하지 마세요. 어리석은 행동이고 율법으로 금지된 것이고 공동체 안에 살아갈 수 없는 죄인임을 알려주는 것인데 오히려 암논은 듣지 않습니다. 왜요? 완전히 악에 지배받았다는 거짓과, 그러니까 여러분 이 악이라는 것은요, 종합선물세트. 다윗도 밧세바를 데리고 올 때 그에게 거짓과 또 살인과 많은 것들이 막 어때요? 따라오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결국 악은 뭐예요? 사람을 죽이고 그 결과를 보면요, 결국은 사망과 죽음으로 가는 거예요. 너무나 무서운 것이. 13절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 수치를 당해서 어딜 다닐 수 있겠어? 오라버니도 이스라엘에서 어리석은 사람 가운데 하나같이 될 거예요. 그러니 지금이라도 제발 왕께 말씀드립니다. 왕께서 나를 오라버니에게 주기를 거절하지 이유, 지금 시간을 버는 것입니다. 아버지 얘기를 통해서 나를 정식으로 청혼하게 하라고, 결혼 허락을 받게 하라고 기다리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암논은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말이 거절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를 힘으로 제압합니다. 나중에 암논은 어떻게 됩니까? 다말의 오라버니 압살롬에게 어떻게 돼요? 죽임을 당해요. 결국은 하나님 말씀에 오라 그랬어요. 니들 자식들 사이에서 뭐요? 칼이 왔다 갔다 할 것이다. 자기의 행한 것으로 인해서 너가 죽음을 당한 것이다. 칼의 심판을 당할 것이다. 하나님 말씀대로 그대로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죄악의 시작이 되는 거예요. 14절 봅니다. 시작. 그러나 암논은 막무가내였습니다. 암논은 다말보다 힘이 셌습니다. 힘으로 눌러서 다말을 욕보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이 암논은 처음부터 완전히 악에 지배당하고 거짓과 또 그 친구로 인해서 오히려 아버지를 속이고 사람들을 속이고 거짓과 모든 위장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욕정대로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압살롬의 손에 죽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의 가정에는 늘 무서운 일들이 막 일어나게 돼요.
결국은 이것도 다윗이 죄를 범한 까닭에 그 인한 심판의 결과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하는 이 다윗의 자녀들을 볼 때 아버지가 왕이라 할지라도 그 자녀들이 얼마든지 뭐예요? 하나님을 떠나서 죄악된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이들 사이에 살인사건이 나고 결국은 죄가 죄를 낳고 더 큰 죄로 이어지는 복수를 볼 때 오늘 우리가 생각할 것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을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이끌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5월 한 달도 하나님, 우리가 이 죄의 결과가 얼마나 무시무시한지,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으면 제 아무리 왕의 자식이라 할지라도 서로 죽이고 싸우고 포악한 죄의 결과를 볼 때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주의 거룩한 백성 되게 하소서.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성령님 오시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소서. 주의 음성을 듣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가운데 새 일을 행하여소서. 성령님 오시옵소서.